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진보당 강성희 의원 이번에 전주을에서 재보선에서 당선이 됐죠. 네, 국방위, 네, 상임위에서 이제 국방위에 에, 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네, 시사뉴스에서 보면은 정우택 진보당 강성희 국방위 배정 반대한다, 재조정을 에, 촉구하고 나섰어요. 그래서 정우택 국힘의원인 어, 국방위원회, 네, 국방위원회 배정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에, 얘기를 했습니다. 선거 결과를 존중하지만 진보당 당선인의 에, 국회 상임위원회 배치 문제만큼은 재조정 논의가 필요하다. 네, 현재 국회 상임위 배치상 에, 진보당 당선인이 국방위에 갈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진보당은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가 북한식 사회주의 실현을 목적으로 한 위헌정당이라며 내란 음모 혐의로 강제 해산했던 통합진보당의 후신 정당이라고 문제를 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적발된 제주 간첩단 총책도 통진당 출신 진보당원, 이천십칠 년 칠월 문재인 정권 시절 캄보디아에서 북한 공작원과 접선 후 작년 십일월까지 북한 지령을 십수 차례 수령 대북 보고문을 작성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우려했고요. 서울시 지원금으로 친북 강연을 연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 대표도 통진당 출신, 헌법재판소의 해산 심판에도 불구하고 통진당은 아직 활발히 활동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헌 정당의 명맥을 잇는 진보당 소속 국회의원이 국가 안보와 관련된 국방 기밀을 다루는 국회 국방위원회에 배치되는 것이 과연 국익과 헌법 정신에 부합하는지 당연히 재검토해야 하지 않겠느냐. 네, 속히 의장과 원내대표 논의에 재조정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진보당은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 결정에 따라 해산한 통합진보당이 전신으로 이천십칠 년 민중당으로 재창당했고 이천이십 년 유월 진보당으로 당명을 바꿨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안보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강성희 후보가 네, 강성희 후보가 에, 민생, 뭐 금리 인하를 해라, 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한 겁니다. 민생. 그런데 안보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하게 선명하게 입장을 밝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분단 상황이고 그리고 휴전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이념적으로 친북을 따른다든지 에, 또는 에, 이 통합진보당과 관련하여 에, 지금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라는 부분들은 에, 단호하게 선명하게 밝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보당 강성희, 네, 이재명 체포안은 반대한다. 에, 쌍특검은 즉각 도입하자. 이런 입장이에요. 근데 이 이재명 체포안, 이 불체포 특권은 폐지가 돼야 됩니다. 뭐 체포를 뭐 하려는 소리가 아니라 영장 실질 심사를 받아가지고 어, 문제가 없으면은 그 구속이 안 되죠. 네, 국회의원의 특권을 내려놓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체포안에 반대한다. 그러니까 진보당이 에, 결국에는 불체포 특권에 에, 반대하는 게 아니냐, 에, 불체포 특권을 폐지하는 것을 에, 반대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에, 보여집니다. 그래서 진보당이 에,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대해서는 반대하고 대장동 오십억 클럽과 김건희 여사 쌍특검은 즉각 도입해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근데 이 지금 불체포 특권은 당연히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국가보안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불체포 특권을 보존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 강성희 진보당 의원, 이번 승리는 윤정부 심판 신호탄. 네, 윤정부를 심판하는 것은 좋은데, 그런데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선명한 입장. 예, 그래서 이 우려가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진보당 강성희 국방이 안 된다는 국힘 주장은 황당한 얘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 입장에서는. 저 또한 민생은 찬성하지만 예, 이 선명한 입장, 예, 친북이라든지 정책적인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철저한 검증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진보당이 국가보안법 폐지 십만 국민청원을 시작을 했다. 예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상 국가보안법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네, 뿐만 아니라 이번에 도청 사건도 보셨던 것처럼, 그래서 제가 국가보안법 플러스 국제간첩제재법, 네, 국제 스파이 단속법이 있어야 된다라고 누누이 얘기한 거예요. 누누이. 이 정치권이 이걸 듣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간첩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유럽, 이 우리나라 기술이나 안보가 어디로 유출되는지를 철저하게 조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안보예요, 안보. 예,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미국이 동맹을 도청하고 감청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예, 여러 번 계속 진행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네, 정우택 위헌정당 후신 진보당 강성희 국방위 배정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네, 여당 보좌 진협 어, 강성희 국방위 배치를 반대한다. 네, 강성희는 사과를 요구했어요. 네, 이 지금 국힘의 보좌진 협의회, 국보협, 네, 국방위 에, 위원 배치에 반대한다. 에, 타 상임위로 배정돼야 한다. 이런 지금 에, 입장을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국힘의 보좌진 협의회에서 진보당의 뿌리는 위헌정당 에, 통합진보당으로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는 통진당 해산을 결정했다라는 거예요. 통진당이 반국가단체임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것이다. 그래서 헌재 결정 이후 북한은 적극적으로 일명 활동가를 침투시켰고, 최근 청주 제주 간첩단 사건에서는 총책이 통진당 출신 진보당 당원으로 확인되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논란이 끊이지 않을 겁니다. 이 논란을 끊어놓는 것은 당연히 강성희 의원이 선명한 입장을 음, 보여야 된다. 그리고 검증은 반드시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국힘 보좌진 협회 강성희 국방위 배치를 반대한다. 에, 간첩 당원 의원은 안 돼. 뭐 이렇게 헤럴드 경제에서도 에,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에, 강성희 국방위 배정되나, 네, 여당 진보당 간첩당원 입장 밝혀라. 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스카이데일리에서도 제이의 이석기 우려, 진보당 강성희 의원 에, 국회 국방위원회 배정, 이거 논란이 지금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 한미연합훈련 등 안보 관련 예민한 군사기밀 줄줄이 셀 가능성. 네, 국힘, 네, 국힘은 진보당 간첩당원 관련 입장 밝혀라라고 촉구하고 있고, 예, 첨단기술 예, 통째로 빼내서 중국에 팔아먹는 예, 매국노의 이적죄 예, 적용하라.
에, 이런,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게 사실상 중요한 것은 네, 국제간첩제재법, 국제스파이 단속법 반드시 있어야 되고 국가보안법도 에, 지켜져야 된다. 네, 정우택은 계속 에, 국방위 배정 반대 재조정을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분명하게 우리가 안보적인 차원에서 점검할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다. 앞으로 그 진보당에 대한 에, 검증은 에, 필히 에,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에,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